제가 그 신장이 작기 때문에 작년보다 더 빠른 공격이나 수비, 속공 전개 이런 걸로 준비하고 있어요.
저한테는 진짜 긍정적인 효과로 많이 나타날 것 같고 좀 더 공격이 좀 더 작년보다 자신 있어지고 좀 더 장점이 두드러지게 나타날 것 같아요.
제가 공격할 수 있는 부분 더 많고 좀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도 좋은데 그만큼 부담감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
어렸을 때부터 4번까지는 많이 맡아봐서 저는 무리 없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저희가 6개 구단 중에서 가장 작은 신장이 있고 또 인사이드 또한 역시 신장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단타스 선수의 공백을 좀 스피드로 메꿀 수 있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꾸준히 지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
다들 좀 자신감? 그러니까 자기가 연습한 거를 못 믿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연습은 다 했는데 게임 때는 좀 다른 걸 한다고 해야 되나?
저희는 어리니까 약간 분위기는 되게 중요하다 생각해요. 그래서 만약에 오늘 잘 안 풀는 날 있으면 서로 더 분위기 up 시키고 그런 부분에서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저는 드라이빙이 좋으니까 많이 떨어져서 맡으니까 더군다나 <laughs> 왼손으로 바꿨으니까 3점 슛이라든지 드리블 슛이라든지 free throw라든지 그런 슛 성공률을 올려야 될 것 같아요.
리바운드를 되게 감독님께서 강조하시는데 리바운드만 잘 잡는다면 저는 플레이오프 진출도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고.
체력 안배인 것 같아요. 빠른 농구 그리고 좀 체력적인 부분을 가져가는 농구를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고 1쿼터부터 4쿼터까지 내내 뛰어다니는 거에 대한 부분에서 체력 한 안배를 좀 경기를 치르면서도 할 수 있는 요령이 좀 생겨야 되는데 그 요령만 생긴다 하면은 아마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늘 성장한다고 그렇게 하는데 지금은 좀 약간 멈춰있는 느낌? 거의 이 고비만 좀 잘 넘기면은 한 단계 더 성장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.
성장성이 있고 잠재력이 있는 건 분명히 맞는데 지난 시즌이 선수들이 좀 이뤄낸 첫 시즌이었단 말이에요. 경험이 좀 많이 부족하다는 표현을 제가 계속 많이 하는데 이게 핑계가 될 수는 없다는 걸 분명히 알아요. 그래서 아마도 외국인 선수 없이 온전히 국내 선수들로서 이루어져야 되는 이번 시즌이 아마 이 선수들한테는 진짜 다른 시즌 못지않게 굉장히 큰 경험이 되지 않을까 싶고.
팀이 하나 뭉쳐서 그 패기를 보여주면 더 강한 팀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.
많아요. <laughs> 엄청 많은데 제가 뭐 그거 부담감 갖고 한다고 해서 잘하는 것도 아니고 부담감으로 인해 더 한 단계 더 올라갈 수 있는.
안혜지 선수가 그만큼 팀에서 절실했고 필요했기 때문에 그 최고 연봉의 금액을 제시했던 것 부분이고, 어린 선수이다 보니까 그래서 모든 사람들의 시선들이 되게 큰 부담일 거예요.